서울 영등포 쪽에 왔습니다. 어제 서산 3일에 걸쳐서 서산 페인트 작업, 외벽 청소, 코킹 마무리 해놓고 오늘은 영등포 쪽에 왔습니다. 급하게 누수가 된다고 해서 견적 문의가 왔는데 먼저 시공하지 마시고 제가 일단 점검부터 하고 원인을 파악한 뒤에 외벽 발수라든지 외벽 방수 코팅을 하라고 제가 고객님께 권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출장비 받고 뭐 일단 점검하러 왔는데 타 업체에서는 그냥 고객님이 해달라고 하면은 그냥 막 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저희 업체에서는 큰 돈 들여서 하는 건데 굳이 안 해도 될 부분 같으면 하지 말라고 제가 권유를 드리고, 또 점검해보고 외벽에 뭐 누수라든지 또 드라이비트 크랙 부분이 있다면 보수하시라고 제가 사진으로 전송을 시켜드립니다. 오늘 현장 역시 외벽 창틀 그리고 드라이비트 마감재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창틀도 엄청 실리콘이 또 잘 붙어 있고 덧방은 했지만 투명색으로 이렇게 덧방을 해놨지만 터지거나 또 크랙이 가거나 이런 부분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쪽 면도 그렇고 뭐 크게 크랙이 갔다든지 뭐 실리콘이 터졌다든지 이런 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제가 조금 영상을 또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참 또 바쁜 시즌입니다. 비 오고 또 10월달, 11월달 외벽 청소하시는 분들 한참 바쁜 시즌인데 항상 안전작업 하시고, 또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제가 무작정 막 시공하라고 권유는 하지 않으니 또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1577-7074 전화 주시고, 또 누수라든지 외벽에 대해서 뭐 고민거리 있으시면 서슴없이 전화 주셨으면 합니다. 줄 탄다고 뭐 점검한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안 받고 가는 건 아니지만 로프를 타면은 무조건 제가 기본 단가는 다 받고 또 점검을 하고, 뭐 점검 안 하고 바로 시공해 달라고 하면 뭐 시공도 해드릴 수 있지만, 또 이 건물 같은 경우 최하 뭐 1,000만 원 정도 더 가를 수 있는 그런 건물인데 굳이 큰 돈 들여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안타까운 마음에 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남은 시간 잘 마무리 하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